방탄소년단 RM을 본 일반인의 후기가 화제입니다. 십 일 네이트판에는 이러한 글이 올라왔습니다. 나 지금 광화문 교보문고 쪽에서 알엠인 것 같은 분 본 것 같은데 RM 아니겠지? 맞으면 나 태어나서 처음으로 연예인 본 건데. 방탄 팬들은 지금 뭐 아는 거 없나? 대충 알엠이 서울에 있는지라도. 그냥 엄청 크시고 분위기? 카리스마 개오지는데. 앞서 알엠은 그동안 타투를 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 쉽게 질리는 자신의 성격을 잘 알기 때문이라고 말하면서도 키, 피지컬 때문에 그런지 어딜 가나 쉽게 눈에 띄는 사람이라 자신을 특정할 수 있는 타투를 하지 않았다고 말한 바 있는데요. 알엠의 말대로 알엠은 많은 곳에 가기도 하지만 그만큼 많이 발견되고 있습니다. 글쓴이는 RM 좋아하는 애들을 위해서 후기 남기자면 솔직히 말하면 아이돌이 화려하고 잘 노는 느낌보다는 학구적이고 대학원 진학해서 교수 될 것 같은 자유로운 영혼의 지적인 느낌이 강함. 뭔가 미국 대학에서 강의하고 계셔야 할 것 같은 느낌인데 와중에 피지컬이 대문짝하시고 분위기나 카리스마가 살면서 본 사람 중 레전드라 연예인 느낌도 엄청 강한 게 되게 묘한 느낌이었음 이라는 말을 덧붙였는데요. 광화문에서 알엠을 보았다는 다른 팬들의 증언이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아 네이트판 글쓴이가 본 사람은 알엠이 맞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. 또한 이 같은 후기가 올라오기 하루 전인 구 일에는 알엠의 리움 미술관 목격 후기도 있었습니다. 해당 팬의 말에 의하면 광화문에서 목격된 것처럼 알엠은 곱슬머리를 가진 친구와 함께 미술관의, 비스, 미술관의 미술품을 감상하고 있었다는데요. 이 글 역시 또 다른 팬들이 나타나서 자신도 알엠을 보았다는 얘기를 시작했습니다. 이렇듯 하루에도 여러 명에게 발견되면서 자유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알엠은 방탄소년단 중 최장신 키 백팔십일 센티미터의 소유자이며 칠월에는 가장 많이 빠져서 몸무게가 칠십일 킬로그램까지 찍었다고 말했습니다.